안녕하세요, 민초입니다. 오늘도 마찬가지로 신청 들어온 거 해볼 거고요. 제가 보니까 포장용품 신청이 두 개가 들어왔더라고요. 익명님께서. 그래서 이것도 그냥 같이 지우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토핑 소개랑 작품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미니어처 토핑이랑 작품 소개. 이거 올렸는지 안 올렸는지 기억은 안 나지만 아무튼 되게 또 많이 만들고 그래서 작품은 안 만들어 놓은 걸로 기억하는데 토핑은 좀 만들어가지고 우선 토핑부터 소개하도록 할게요. 어머, 무거워. 아니다, 작품부터 소개해야겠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작품은 내가 이렇게 모아놨거든요. 헉, 뭐지? 아, 죄송합니다. 정말 죄송해요. 제가요, 수제 액체괴물 그거를 현지님께서 신청해 주셔갖고 했는데 올리려 했는데 20분이 넘어가지고 못 올렸어요. 그래서 그냥 나중에 다시 올리도록 할게요. 이거 보여드렸는데, 펜 어디 갔지? 어머, 펜 사라졌어. 아, 여기 있고, 깜짝이야. 이거 원래 야광이라서 이게 투명색이었는데 아까 염색해갖고 색깔은 그 어디지? 아쿠아색? 이라 해야 되나? 화면색보다 더 연해요. 손에 안 묻는데 아까 더 뭐 섞고 그래가지고 묻을 수도 있긴 한데 묻는 것 같은데 이게 그 어디지? 쪘다 놓으면 물기가 살짝 묻는다. 쪘다 놓으면 아니 뭐냐, 횡성수술하고 있네. 그 아모스 밀풀이랑 섞으면 얘 녹아서 안 돼요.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요거부터, 요건 우선 토핑함은, 요 함은 문구점에서 3,000원인가? 1,000원으로 구입했고요. <clears throat> 목소리 양해 부탁드립니다. 먼저 요거는 받은 이 뭐지? 후라이팬에다가 라볶이 만든 건데 이게 젓가락이라고 만든 거예요. 진짜 완전 초보 때 만든 거. 어머, 헉? 아, 아니구나. 아닌데?
완전 신기해. 이거 그냥 이렇게 해야 되겠다. 이 접시통에 넣어야 되겠다. 요거 원래 여기 <laughs> 목공풀로 붙어 있었는데 이게 떨어졌는데 막 그릇 있는 것 같지 않아요? 그죠? 그릇 있는 것 같아요. 이 새 것처럼 다시 반짝반짝 되겠어요. 이따가 통에다 넣을게요. 이거 밥 표현한 거고요. 그리고 어머, 제가 지금 충전 중이라서 흔들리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. 네, 되긴 했는데 좀 불편하네요, 자세가. <clears throat> 그리고 요거는 돈가스 정식이 만든 건데 여기 돈가스고 여기 밥이에요. 요것도 초보쯤에 만든 거. 거의 다 초보쯤이에요, 여기는. 네, 거의 다 초보네요. 물 좀 마시고 올게요. 목이 너무 아파가지고. 요거는 밥을 표현한 거고요. 이 뭐지? 국통에다가. 그 다음에 요거는 완전 초보 때 바닐라 생크림 케이크 만든 거. 그리고 요거는 아이클레이 접시에다가 과일 빙수 만든 거고요. 이거는 떡볶이 토핑, 아니 떡볶이. 그리고 이거는 짜장면이랑 짜장밥. 헛! <laughs> 완전 그릇 엉망인 것. 제가 만든 수제 그릇이라서. 이건 오므라이스. 그다음 요거는 케이크인데 수제 하티 점토로 만들어서 딱딱해요. 근데 살짝 말랑하거든요. 수제 하티라. 고구마 케이크. 완전 초보때, 진짜 초보때. 아이고, 안 들어가. 완전 커. 안 들어가. 미치겠다. 왜 안 들어갈까? 됐다. 그리고 이거는 과일 요거트, 샐러드 파우더, 밥. 돈가스 정식, 아니, 도시락 만든 거고, 밥은 왜 이렇게 자꾸 떨어지지, 천사점토들은? 완전 각졌어. 그 다음에 이거는 마이도 초콜릿 토핑으로 초코 케이크. 여긴 예쁜데 뒤에가 완전 엉망. 또 딸기 모찌 만든 건데 폴리머로 오븐 안 구워서 말랑해요. 근데 뚜껑 떨어졌어요. 그다음 요거는 버터, 뭐지 이게?
아, 기억이 안 나. 핫케이크, 달려라 치킨님 출처고요. 요거는 제가 만든 수제 그릇에다가 레진 그릇에다가 탕수육 토핑, 탕수육 만든 거고, 이거는 폴리머로 굳지 않은 폴리머 떡볶이 토핑으로 만든 매운 떡볶이. 그다음 요거는 완전 초보 때 만든 롤케이크. 롤케이크, 딸기 롤케이크고요. 그다음 요거는 빈통인데 여기다가 토핑 넣어놨어요. 스틱. 조금은 채색 안 한 거. 그리고 요거는 받은 거, 산 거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허니브레드. 이것도 받은 거. 오렌지 케이크. 이건 제가 만든 거. 여기는 이게 과일 빙수 만든 건데 설빙 같은 거. 여긴 진짜 안 됐잖아요. 설탕 표현도 해놨거든요. 근데 여기 완전 이쁘게 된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 여기 위에도 과일 올렸어야 되는데 초보 때 만든 거라서 진짜. 요거는 받은 거 마카롱 같고요. 소음 양해 부탁드립니다. 목소리 작은 점도. 다음 요거는 제가 어머, 이것도 떨어졌네. 레진인데 떨어졌어. 신기하다. <laughs> 돈가스 정식 만든 건데 초보 때 만든 거. 이것도 넣어놔야 되겠다. 이거는 제 생일 때 만든 제 출처인 초코파이 케이크인데요. 와, 14개 못 올렸어. 제 14살 때 만든 건데 14개 못 올렸어요. 한 12개 올려. <laughs> 너무 크게 만든 것 같아. 그다음 이것도 허니브레드, 꿀 허니브레드. 그다음 요거는 콜라 커피. 그리고 요거는 오렌지 주스. 요거는 콜라인데 너무 까맣게 된 것 같아요. 얼음 비즈까지 넣어서 엄청 힘들게 만든 건데 너무 까만색으로 된 것 같고요. 요건 망고 케이크인데 요거는 미니 커키님 출처예요. 망작 같아. 이 위에는 예쁜데 그나마 망작 같아. 위에 한번 유광 바니쉬로 칠해줘야 될 것 같네요. 요거 받은 거고요. 딸기 케이크인가? 딸기 브레드인가? 아무튼 그런 것 같아요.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이 토핑 완전 얇게 썰지 않았어요? 진짜 나 이렇게 썰지 못하는데. 이것도 받은 건데 이건 뭔지 모르겠어요. 저도. 요거는 키위 케이크. <clears throat> 제가 이모랑 같이 만든 거.
이거고요. 녹색. 그다음에 이거는 그릇은 진짜 유리예요. 깨져요. 오. 네, 저 진짜 그때 아까 보여준 얘 망고 아니 뭐냐 과일 빙수 있잖아요. 그 토핑을 여기다 놨어야 되는데 헷갈려서 이거를 쫓다 놔야 됐는데 여기다가 망작 토핑들을 넣어버려갖고 그릇은 고퀄인데 진짜 아쉬운 것 같아요. 요거는 당고인가? 달려라 치킨님 그거 영상 보고 만든 건데 망친 것 같아요. 아니, 사탕이었나? 아무튼 아, 이게 당고였다. 이게 당고였는데 이렇게 됐어요. 막 도망다녀가지고 그냥 했어요. 망쳤어요. 이 달려라 치킨님 출처예요, 이거는. 얘는 기억이 안 나요, 이름이. 네, 그러면 이제 토핑 소개도 오래 가갖고 이따가 2부에서 뵐게요. 이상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, 감사합니다. 이따 2부에서 봐요. 안녕.